지한, 멋있는 거 없어?
왔어. 어딨어? 와, 오늘 신발이 뒤지거든요. 뜬다.
1대1해. 야, 지한아. 아우. 와! 분명히 좋아. 야, 찍혔어. 지한아,
바짝해야 돼, 상현 바짝해야 돼.
지훈씨, 가야지, 지훈 다 슬슬.
진구 일로 와. 진구 일로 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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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진구해.
야, 밟아.
살렸어, 살렸어.
골대를 몇 번 맞추는 거야? 씨.
야, 발이 다 무거워. 좀만 더 움직이자.
가야 돼, 와야 돼. 가야 돼. 왼쪽 쏠린다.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와야 돼, 건우야.
팔아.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 이제 가야 돼. 누르면 안 돼. 가, 가, 가. 동지야 들어가봐.
아니, 이런 거 잘려. 지현아, 이런 거 잘려.
아이고.
대윤이, 대윤이. 해, 안고 가. 안고 가.
야, 뿌려라.
생각이 많고 사이즈
지어. 가. 동우야, 기다려, 동우야, 기다려.
아유. 아.
한 발 나가자, 한 발 더 나가, 한 발 더 나가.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대윤아, 그거 승욱이 바로 주지. 대윤아, 너가 돌게 아니라 그냥 승욱.
반대.
많지 않아, 수원은. 수원은 거의 없어.
기선 줄이에요?
누구? 신목이?
어.
어.
진짜로?
응.
아예 안 했어요?
응. 아씨, 어떻게 못 찍은 것 같다. 아씨.
야, 할 거 없으면 그냥 마무리해.
아, 까비 까비 까비.
쟤네 한 발 쳐줘, 한 발 쳐줘.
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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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야.
대현이야, 지한 있어. 대현, 대현 이때 자르지 말고 그냥 거기 있어. 지한.
중간 자신있게, 자신있게. Good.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기만 잡아. 안 되마. 한준아 일로 와. 한준 일로 와.
상현아, 거기까지 걸리면 어떡하냐?
이건 진짜 해봐라.
어우. 야!
붙어 이제 1대1이야. 붙어. 붙어. 붙어 진우야. 붙어. 붙어. 붙어.
Good.
붙어. 1대1이야. 그렇지.
아!
라인 쳐지지 마. 라인 쳐지지 마. 그냥 올려, 올려. 라인 쳐지지 마.
Nice 패스. Good. 와, 친구 미쳤네. Good.
한주야, 한주야.
펴야 돼, 펴야 돼.
아!
와. 와.
종수 바꾸자.
Good. Good. Good.
Good!
해봐. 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야, 승모가 됐다. 야, 승모 공격만 하냐?
절 뒤지게 하는데?
동수 나와야지. 왜 거기 서 있냐?
야, 교체할 사람 없냐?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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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수 있어. 아이고. 아이, 좋아.
야, 뒤에 씨, 내려라.
교체, 교체! 빨리! 어! 아!
어, 연기 good.